오늘은 칼찌로 5명을 족칠 겁니다.
Let's go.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laughs> 뭐가 맛있는데?
여러분들 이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저희가 4번 아이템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촬영하다가 또 망했어요. 자,
가자.
진짜, 아이, 아이,
저는 얼음광선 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도 얼음광선 들걸.
영주가 왜 어려운데?
아.
여기 어디야?
죽어! 죽어! 나이스, 죽였다.
죽어!
아, 렉 씨.
레깅, 레깅.
나이스!
아니, 그냥 칼로 안 노더라고 했죠, 그거는.
아, 저거 터졌잖아.
아, 실탄 맞았잖아, 독고. 아니, 실탄 맞았잖아.
아, 그렇지
걱정마, 우리에게 쇼츠에서 대활약을 한 노게이가 있어.
트페노기, 트페노기.
행운의 여신, 내게 미소를 짓.
아, 특패야.
아, 이거.
안 돼.
나 저 핑크 공룡부터 족칠래. 너무 싸가지 없게 생겼어.
아이고.
안 돼, 안 돼. 여기 왜 그래?
아!
어,
아비.
나이스!
오.
나이스!
와, 이걸 이기네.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네.
내가 3명 죽여줬잖아. 다 해줬잖아.
너는 미호크의 피를 이었어.
아.
이거 아니야?
오졌어.
아닌 것 같아.
넌 미국, 이거도 메이야.
넌 뭐야? 두명 컷!
오, 오,
두명 컷!
야, 나도 하드캐리,
아드보이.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잡았다, 잡았다.
아이씨. 야, 나 죽는다.
어, 한 대도,
아.
아, 아,
아니, 와, 미치겠다.
근데,
아, 오케이. 첫 번째 반 실패.
예이.
얘가 아무것도 없어.
따라란, 따라란. 아.
아레나 아니면 답 없다, 진짜.
됐다, 됐다.
아레나 아니다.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이! 교차로는 아니, 야, 이거 적용맵이잖아.
어?
아니, 씨. 나 죽겠다.
야, 그냥, 야, 우리 다 같이 붙자, 다 같이.
아니야, 아니야, 뿔 들고 가면 돼, 그냥.
야, 나 뿔 든다. 나도 뿔 든다.
존나 빨리 달리면
어, 그럼 될 것 같아.
뿔 연속 두 번으로 놓칠 테니까 이거 빨리 붙어, 그냥.
여기. 그 전에 내가 헤드샷 먹고 죽을 것 같긴 한데, 헤드샷 먹고,
나도.
야, 너가 먼저 벗어라. 너가 먼저 벗어.
오, 뭐 나오자마자.
그,
야, 핵이다, 핵! 야, 날아다닌다, 저 새끼. 뭐야, 저거. 야, 박제, 핵, 박제, 핵, 박제, 핵, 박제.
어? 핵이라고?
예, 예,
핵이라고?
박제, 핵, 박제, 핵, 박제, 핵, 박제,
야, 핵이다, 씨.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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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핵, 박제. 날아다니잖아. 핵, 박제, 핵, 박제. 어? 38렙, 30, 아니, 38렙, 38렙.
야, 잭 맞아. 야, 쟤 에임핵도.
이다?
날아다니다.
아니, 그냥 주문이 된다.
야, 이거 어떡하냐? 어, 야, 이거 에임핵도 있.
야, 이거 영원히 박제.
포기하면 되잖아.
영원히 박제해버려, 영원히 박제. 우리 지금 촬영하고 있잖아.
야, 안 되겠다.
이거 박제, 박제.
야, 그냥 총 들자, 해.
여러분, 저 새끼 고소해주세요.
이거 그냥 씨, 내가 아이, 뭐, 아니, 야, 이거 라이벌 본사에다 연락드려, 이거.
어, 뭐야, 뭐야. 야, 나 시작하자마자 어, 와, 미쳤네.
아니야, 얘 이 새끼 뭐냐, 얘 벽도 관통하는 것 같은데.
와,
아니야, 얘 이 새끼 뭐냐, 얘 벽도 관통하는 것 같은데.
와.
아.
아니, 저 폭탄도 안
아니, 저 어떻게 지어.
아, 이거 저걸 칼찌를 어떻게 죽여?
된다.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폭탄도 안 된다. 폭탄도.
아니, 씨.
아니, 그, 뭐, 순간이동을 하는 거야. 미친놈이야.
이건
오케이, 됐어. 친구 넣었어.
아, 그냥 들까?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그냥 들어?
오, 오자마자 겁나 본다.
야, 저거 바로.
아, 내가 카타나랑 방패랑 이런 걸로 막으면 되겠다.
아, 핵 잡아야 돼.
아, 오케이, 한놈 잡았다. 하나 잡았어?
잡았죠?
아, 핵 잡아야 되는데, 아.
막으면 되겠다.
아, 오케이, 한놈 잡았다. 하나 잡았어? 핵 있어? 한놈.
아, 너 칼?
야, 얘들아, 핵 안 맞아, 이거. 핵 안 맞아. 못 죽여, 못 죽여, 못 죽여, 못 죽여.
안 맞아, 안 맞아.
어, 안 맞아, 얘 안 맞아.
카타도 안 돼?
야, 얘 안 맞아, 봐봐, 안 맞아.
아, 근데 안 맞네.
야, 야, 오, 뭐야, 맞네.
야, 맞네? 오, 오, 가능성 있다, 가능성 있다.
뭐 맞네? 야, 가능성 있다. 야, 이거 주먹이 들어버려.
예, 가능성 있다, 가능성.
주먹이 들어 그냥.
아니, 가능성이 있긴 뭐가 있대, 얘들아.
아니, 가능, 가능. 갑바는, 갑바는.
아니, 이거 애초에 못 이기는 판이야 이거. 그냥 주먹이라도 한번 들어라 그냥.
맞나 이게?
어떻게 핵이 있냐.
뭐야, 핵 도망침. 한 78 정도 깜.
오케이, 나 nice.
아, 여기, 개딸피, 개딸피.
야, 핵 어디 있어?
한 대 맞추면 돼, 한 대 맞추면 돼.
Headshot으로 하면 컷.
예, 한 대 맞추면 돼. 아니, 그냥 맞추면 돼, 그냥.
Headshot으로 두 명.
예, 한 대 맞추면 돼.
Headshot으로 하면 컷.
아니, 그냥 맞추면 돼, 그냥.
Headshot으로 두 명.
그냥 한 대, 한 대. 진짜 개딸피였어, 방금.
야, 얘 안 맞아, 얘 안 맞아, 야, 얘 안 맞아.
아,
야, 얘 내가 정확히 맞추는 거야.
오, 죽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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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다.
오, 때렸어. 요! 아, 그만, 그만, 그만.
야, 진짜 풍선이야, 풍선.
오케이.
야, 근데 내가 3명 죽였다 이번 판. 아, 씨, 뭐야 얘. 아, 진짜. 아, 씨.
까비 까비 개까비.
와, 쟤만 잡으면 할만하거든?
아, 저 핵쟁이만 잡으면 다른 애들 나
아, 영상,
핵이
못해가지고 이기면 돼.
이 영상감이 나 미친.
이거 핵쟁이 이겼습니다 한번 하고 영상 올리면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영상감이 아니라 그냥 영감이겠지 그냥.
오케이, 핵쟁이 컷. Headshot으로 컷.
요, good! 미친.
오마가 오마가 살려주세요.
이거 핵만 죽이면 가능성 충분히 있다.
야, 핵만 죽이면 되긴 해. 야, 어떻게 핵 쓰고도 죽냐? 진짜 개못하네.
Headshot 컷.
이걸 리얼.
오케이, 컷. 오케이, 컷.
네, 어시.
Nice nice.
You guys suck.
예.
You guys sucks! What the? What?
야, 핵이 지랄한다, 진짜.
What the hell?
아유.
야, 지금 미쳤네? 아, 인성 논란 핵 참교육 했습니다.
유.
수준 크크크크 아이씨.
<laughs> 야,
<laughs>
야, 헤드, 야, 헤드 맞췄다, 이거. 예.
야, nice nice.
요, 아니네.
핵만 자르면 삽 가능.
빡셌다.
아, 한혁기.
아씨, 아니 나부터 죽이네. 아이 개새끼 이거. 이러는 거 봐 이거.
아.
아, 이거 맞출 수가 없네요.
맞잖아. 아니 핵 한 번 죽였다 그래도.
아,
아, 오케이, good, good.
심지어 한 번도 이겼어.
야, 저거.
뭐 한 번 이겼잖아. 한 번 이겼으면 되지 핵 상대로.
야, 아, 이걸.
오케이.
야, 올렸다, 올렸다.
한 명 따고 갈까?
오케이.
야, 올렸다, 올렸다.
오케이.
한 명 따고 갈까?
올렸다, 올렸다.
따고 갈까?
아, 아.
아, 진짜 못해 먹겠다.
패배. 아.
아,
아이고, 아, 진짜.
아이디어 제공자로서 너무 행복하다 진짜.
아, 까비, 까비.
제 퇴출하죠. <laughs>
어, 미친. 개가 흥미.
오케이.
개가 흥미 아니긴 한데.
아, 지금 lag, 아, lag. 기회를 노려야겠다.
엄, 안 될건.
예, 아. 어?
Good.
어?
저
응.
이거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Nice! 단검전 go.
야, 칼째로 지금.
상대방도 단검전아.
단검
이거네.
야, 드디어 우리가 단검으로 이기는, 아니, 이건 좀 섭섭하긴 한데. 아니, 단검전 하다면 아니.
아니 단검전이라며.
또 들었어 저거.
88.
컷.
일어나.
총컷.
컷. Nice.
일어나.
총컷.
야, 야, 하나.
그다음에
망할. 아, 나 이거 나 맞으면 안 된다. 아씨.
안 돼, 하도.
어디 맞아.
아, 너 죽겠다. 아, 너 죽겠다. 아.
아,
안 돼.
안 돼.
예,
우와.
아, 씨.
<laughs> 잘 플레이 되었어요.
어? 어? 야, 야, easy? 야, easy?
따봉.
저거 easy야. 야, 저거, 야, 안 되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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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듣자.
진무기 듣기?
어, 조용히 들자. 그냥 안 되겠다.
바람을 너는.
어.
와씨, 아, 섬광탄.
우리 뭘로 보는 거야?
삼아고.
너네는 이 사람 새끼가 아니야, 씨.
<laughs> 그렇다고.
사람이 아니야.
이게 어떻게?
너네는 말이야. 구상 한 번만 쓰.
정문 잘 가고.
오.
오케이.
예.
<laughs>
아, 여기 있니? 왜 있지?
무빙 해준다 누가. 설마
아, 여기 있니?
이거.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잡고.
근데 이거 깼다 해도 주무기를 한번 써서 이거 클리어했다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그냥 우리 기분 좋은 거잖아.
기분 좋았으면 됐지 뭐.
정신 치유.
나 칼찌하고 있는데.
칼찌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나만 칼찌하는 거야?
뭐가 중요한데 그럼. 애초에 컨텐츠가 칼찌 컨텐츠.
나만 칼찌하고 있 나만 칼찌하는 거야? 나만 칼찌하는 거야?
쟤네는 우리를 놀렸어. 쟤네 도발했어.
아, 도발을 했구나.
쟤는 우리에게 목욕감을 줬어.
내가 목욕시켜줘야겠다 이거 씨.
되겠구만.
아주 그냥 목욕탕 들어갔어.
깨끗하게 딱.
에이야도야.
뽀득뽀득.
그냥
예이.
아, 이걸 일단, 아니, 나 146을 때렸는데.
때려. 걔 잡았네.
노게 조용히 해.
겁나 많이 때렸네.
나보다 딜량 낮잖아.
<laughs>
야, 1대1 이거 끝나고.
<laughs> 노게 왜 이렇게 속이 좋아?
아, 입사가 반사가.
왜 이렇게 뒤끝 쩔어?
First blood.
야, 맞아.
뭐, 뭔데 저거.
Double kill. Triple kill.
킬 한 번만은 괜찮잖아? 킬 한 번은 괜찮잖아?
Quadra kill.
오케이, good.
그 이상한 놈 죽인 것 같은데.
야, 고양이 어딨어?
승리.
뭐 이겼네?
야, 잘 들어.
아, 나 이겼어.
말. 아, 발카오인 더 안 나.
됐다.
오, 오케이, 오케이.
미친 딸기 뭐야, 미친 딸기.
아니, 나에게 뭐야 이거?
69대? 우리 어떻게 이기냐?
<laughs> 졌는데.
아, 레전드 티빙이 해야겠다. 야, 그렇게 건강샷 눌린다.
상대도 지금 100레벨 넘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잖아. 가능해. 아니, 또 섬광탄 누구냐 저거.
딱 일단 죽었어.
나이스, 둘 컷.
얘네도 칼찌 쓰네.
우리 거 베끼네.
어, 얼려? 나도 얼어?
아!
몇명 컷?
아, 이게 안 좋아?
야, 얼었어, 얼었어, 얼었어.
오케이, 죽였다.
난도 때렸니?
그냥 난도질해서 죽여버려.
아, 난도 맞아?
아, 이것도 칼찌야, 이것도.
난도질라도.
잡긴 했으니까 그래도.
잡았으면 됐지 뭐.
칼만 써서 이긴다 했지.
아, 너 이거.
누가 칼찌만 해서 이긴다 했나?
아, 그래?
오늘은 칼찌로 5명을 쫓을 겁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따라간다.
아니, 그걸로만 하면 어떻게 이겨?
좌클릭 바로 들어간다.
넌 이미 죽어있다, 이 자식아.
오늘은 칼찌로 5명을 쫓을 겁니다.
좌클릭 바로 들어간다. 난도질하는 거 보여줄게.
I'm rock.
아닌데.
우리도 렉 걸려. 미국 서버잖아. 우리도 렉 걸려. 핑계 치지 마.
Me too, me too. <laughs> 예.
핑계야 그거 핑계. 얼음!
하나 더. 오케이.
아, 주먹으로 강타당했어. 와.
야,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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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야, 이거 뭐야 주먹쟁이 뭐야 주먹쟁이.
주먹쟁이 있어.
주먹쟁이 뭐냐?
뭐야? 아니, 아니,
주먹쟁이한테 졌어 그걸.
아, 주먹쟁이야.
이겼어.
아니, 칼 들고 주먹을 못 이기네. 마동석이야?
뭐라고 이 개새끼.
씨.
아, 마동석이 있네.
뭐 이기만 했어.
아니, 마동석이잖아 마동석.
난 저 도전을 받아들여야겠어.
독고 진짜 주먹 쓰면 안 된다.
아니, 설마 진짜 든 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에이, 설마.
아니,
괜찮아, 주먹 쓰지도 못하고 죽었어.
뭐야?
진짜 들면 어떻게 해 근데 씨. 갖고 야, 일로와. 내가 얼려줄게. 내가 얼려줄게. 얼음!
나이스! 야, 이!
나이스.
나이스!
에이.
예.
가능성 있어.
얼음! 야, 이번 판에 이길 수 있다 이거.
야,
빨리 퇴근해, 빨리 퇴근해. 빨리 찍고 빨리 퇴근하자 이거.
반응.
뭘 하는 거야 지금. 너희들은 왜 우리한테 이럴까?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싸워야 되니까.
아니, 그래. 팔이 잘못.
뭐야 저거. 후가다.
아니 얼렸는데. 아니, 얼렸는데.
아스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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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타게,
딸기 뭐냐? 딸기 뭐냐? 딸기 뭐야? 딸기 뭐야? 딸기 뭐냐? 딸기 뭐냐? 딸기 뭐야? 딸기 뭐야? 딸기 뭐야? 딸기 뭐야? 딸기 뭐야?
딸기 모임, 딸기 모임, 딸기 모임.
아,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뭐야, 커트.
오케이.
이,
98레벨 어딨어?
몰라.
어딨니 98레벨. 난도질 내가 해줄게.
어, 야야.
이 새끼도 칼찌구나.
칼.
야,
야, 칼찌 대결 한번 해보자.
어, 잠깐만.
가란. 그래야지 그래야지.
나이스.
오, 뭐야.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희망이 보인다, 얘들아.
깜짝아.
빨리 퇴근해 빨리 퇴근해.
I wanna 퇴근.
뭐 그냥
아, 나 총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쏠 뻔했다. <laughs>
아, 칼찌만 두 명임 저기서.
아이.
아, 짜증나네 진짜.
아유.
일로와. 내가 얼음 해줄게 내가. 거야 요즘 날씨가 덥잖아.
아,
날씨가 덥잖아. 내가 얼려줄게 내가. 얼음?
냉동 딸기, 냉동 딸기. 아니, 안 오늘, 오케이.
아니, 나도 그냥 가서 때리면 되지 왜 굳이 그걸
와,
엄,
뒤로.
아, 씨. 아, 가능? 이제 사건 아니야?
이,
오!
어, 오.
무슨
일로와. 아이 나쟁이야. 아이 나쟁이야.
아, 단검으로 올라갔으면 됐잖아.
아, 이거.
어?
까비.
있잖아, 이거 난도질 한 번만 했으면 되는데.
맛있어. 까비야.
아, 그랬네.
난도질 한 번만. 아,
아, 야, 난도질 나쁘지 않아. 그냥 난도질하니까.
예, 나도 되겠다.
어, 난도질.
난도질로 그냥 존나 패는 게.
마석동 아니. 당챔 보여준다.
아, 오케이.
너 누구였지?
얼음! 아, RPG 쓰네. 아니 10. 10.
탈출맨 있잖아.
아니 RPG 쓰잖아.
아, 이걸.
얼음!
어, 어,
이게 안 되네.
이번 판 지겠다 이거.
탈출맨, 탈출맨.
특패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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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패.
안 돼.
아니, 사건 진짜, 와.
아, 정말.
카드 저거 뭐 무기야 저거? 뭐 무기인데 저거?
단검인데?
단검이야?
특대 큐네.
아, 이것도 장갑 아닌가요?
아닌 것 같은데요.
얘 내 핑크쟁이. 오케이, 핑크쟁이 죽여주고.
나이스.
일로와 베이컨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야, 베이컨 딸피, 베이컨 딸피.
뭐 어디 그렇게 급하게 가? 아니 어디 그렇게 급하게
야, 그냥
아,
가요?
난도질 한 번만 하면 이겨.
아무리,
뭐 어디가 어디가?
야, 베이컨 개딸피야.
멀리 안 나갑니다. 선생님 멀리 안 나가요.
야, 얼음, 얼음. 얼음! 아씨.
어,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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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딸기, 딸기, 딸기.
딸기만 죽이면
아,
어느
그럼,
딸기, 난도질만 하면 죽어.
정도 한
안,
아니 딸피 아니 그 딸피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와,
와.
나이스.
퇴근 가자.
퇴근.
겨우 이겼다. 아, 제발. 저 퇴근하고 싶어요.
얘들아 퇴근하게 해줘 퇴근하게.
퇴근 퇴근.
제발.
제발.
아, 오늘 퇴근, 아, 오늘 퇴근.
드디어 때가 왔다, 얘들아.
얼음! 아, 나도 얼었네. 시작놈의 거 씨. 살았다.
정말 기나긴 싸움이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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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2명 올렸다, 2명 올렸다.
난도질?
그냥 난도질이라, 이거. 야, 저 사건한테 난도질하는 게 맞다.
나이스?
나이스. 야, 하나 남았어. 진짜 제발.
저기 있네.
야, 그냥 난도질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잠깐 씨. 나에게 25연승이네. 와, 이건 끊어야 돼. 이건 끊어야 돼.
아, 아, 아. <laughs> 난도질로 안 될 텐데, 이거. 복잡, 복잡, 복잡. No,
도망쳐.
야, 아니, 왜 도망치기만 해.
no, no.
해결해야 된다, 우리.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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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온다, 온다. 거기야.
이거다.
야, 안돼 안돼 안돼. 이쪽 아니야 이거? 어? 뭐하냐?
지, 열.
어!
걱정 마. 한 판만 이기면 돼. 한 판만 하면 돼.
딸기 생각보다 잘하는데 딸기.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이기면 안타까운 거고 이기면 존나 이시야.
이쪽 오케이.
야, 빡 집중 간다.
진짜 집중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빨리 빨리.
이겨야 돼.
좀 살릴게 이번에.
이겨야만 해.
좀 살인 게 맞아.
갈증이 뭐냐? 얼려주고.
나 너무 못 살렸어. 너무 못 살렸다. 너무 못 살렸다.
안 보지?
오케이. 에,
아.
아 저기 아이 개까.
아.
에이, 한테 좀 에반데.
아!
일로 와!
아!
아, 좀 에반데.
일로 와! 일로 와! 아씨!
퇴근, 퇴근. 아, 안돼, 피가 왜 다 이래.
뭐지? 개까.
알려주시라요! 알려주시라요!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제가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잠깐.
제발.
아이 개 같은 게임.
야, 뛰어, 뛰어, 그냥 뛰어.
어디야, 어디야? 야, 체력 9 남았다, 잠깐만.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딸기 어디, 딸기.
아
아, 잠깐, 위로 올라가.
얼강 있네, 얼강.
아, 나 없는데, 나 이거.
줄까?
아, 씨. 나 얼음통 썼는데, 이미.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무도 없다.
잠깐만, 단검도 어찌
아, 씨.
안 돼.
보면 칼 아니야?
던지는 단검도 칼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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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진짜.
왔어.
퇴근. 씨발.
아, 아.
이게 어떻게 된?
끄끄끄. 웃네? WWW 웃네? 아, 씨.
우리도 웃자. <laughs>
<laughs>
씨발, 좆 같은 게임.
야, 결국에는 우리의 미션은 실패로 끝납니다. 따라란 따라란 3대
아, 진짜 아깝네.
개 같은 거. <laughs>
아, 진짜 아깝네. 아.
아, 진짜. 아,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끝입니다. 바이바이.
막정할게요. 컷.